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유건전 만든 것을 바탕으로 해서 풋고추전과 표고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풋고추전은 풋고추의 씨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고기와 두부 양념한 것을 채워서 지지는 것이고요. 표고전은 표고의 그 뒷부분에, 갓 뒷부분에 그 유건전 고기를 채워서 밀가루 계란 입혀서 부치는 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요 지금 준비를 미리 해놨는데요. 이렇게 풋고추는 씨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씨를 빼서 지금 소금물에 담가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5cm 정도 되게 이렇게 지금 소금물에 절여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소금 이렇게 좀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표고가 준비가 됐는데요. 이 표고는 생표고예요. 그래서 기둥을 이렇게 떼냈고요. 이 그 표고를 여기에 우리가 고기를 채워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그러니까 두들겨서 고기가 들어갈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미리 좀 두드려 놨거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간장, 설탕, 참기름을 섞어서 유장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간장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1대1로 넣어주세요. 간장과 참기름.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탕도 좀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유장, 기름 유자에다 간장 장자를 써서 기름장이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에 표고에 밑간이 되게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를 표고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미리. 그러면 이제 간이 스미면서 맛있게 그 밑간이 되겠죠. 표고에 간이 하나도 없으면 맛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표고에 밑간이 되게 이렇게. 그럼 스밀 거예요. 만약에 이게 그 프레시한 표고가 아니고 마른 표고가 나왔을 때는 마른 표고는 미지근한 물에 설탕을 좀 넣고 불려주시면 불어지거든요. 그런 다음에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기둥 떼시고 이렇게 유장으로 밑간을 해서 간을 먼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미리 제가 고기하고 두부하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육원전 만들 때 하는 고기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고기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다지고 두부는 물기를 짜서 두 가지를 합쳐서 소금, 깨소금, 후추, 참기름, 파마늘 다진 거로 양념을 해서 치대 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기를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를 둥글게 붙이면 육원전, 요거를 풋고추에다 끼워서 붙이면 풋고추전, 표고에다가 붙여서 전을 붙이면 표고전 이렇게 되거든요. 방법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계란 이렇게 미리 조금 풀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란도 미리 흰자는 반 정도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소금 넣어서 미리 이렇게 붙여서 해주셔야지만 색깔도 곱고 붙이기도 쉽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여기 이제 소금에 절여진 풋고추는 이제 물기를 빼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풋고추 소금물에 담가서 얘가 이렇게 물기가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 고기 양념을 채워 놓을 건데, 고기 양념이 잘 붙여야 되잖아요, 고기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밀가루를 넣어가지고 밀가루를 발라줄 거예요. 자, 여기 밀가루가 있는데요. 자, 밀가루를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표고에도 여기다가도 밀가루를 이렇게, 그러면 밀가루가 접착제 역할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표고에 아까 기름하고 간장하고 설탕하고 양념한 거를 넣어서 밑간을 이렇게 해놨고요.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그 다음에 풋고추도 이렇게 똑같이.
그래야지만 이 고기가 잘 달라붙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접착제 역할을 할 밀가루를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고기를 이렇게 채워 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평평하게, 왜냐면 고기가 익으면 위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풋고추 그 씨를 제거한 자리에 이 육원전 그 고기를 똑같이 이렇게, 예, 이렇게 얌전하게 꼭꼭 잘 채워서, 이 정도는 어려움이 없어요, 사실. 이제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조리 시간이 쉬우니까 조리 시간이 짧겠죠? 조리 시간이 20분 내에 이 풋고추전을 8개를 만들어내야 되니까 그게 아마 굉장히 또 바쁠 거예요. 시험 시간은 빨리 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조리를 하다 보면 시간이 촉박해요. 근데 이제 요리를 하실 때 처음부터 너무 시간에만 신경 쓰셔서 요리를 거칠게 하면 나중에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시간에 신경 쓰지 마시고 꼼꼼하게 하는데 집중을 하시고, 조금 이제 실력이 좋아지면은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하셔야지만 그 완성도가 높은 그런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시간에만 신경 쓰셔서 빨리 하려고만 하시면 요리가 굉장히 거칠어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풋고추. 그래서 이제 풋고추가 많이 나오는 여름철이니까 집에서 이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채워서 8개 해보겠습니다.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위에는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왜냐하면은 이제 얘가 익으면서 고기가 익으면 가운데가 완전 볼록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평평하게 눌러서 이렇게 풋고추에다 채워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표고에다가 채워주시는데, 여기는 이제 표고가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또 너무 많이 채우시게 되면은 이 표고전은 속 안에 있는 고기가 안 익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꽉 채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기를 채워서 위에를 평평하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유건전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전을 할 때 차례상에도 그렇고요. 또 기본적으로 이제 삼색전이라 해서 세 가지의 색깔이 나는 그런 전을 붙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고버섯에 이렇게 다 채워줬습니다. 치워볼까요? 치우고 여기에 이제 밀가루를 묻혀가지고 전을 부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밀가루 이렇게. 그래서 뒷면에는 묻지 않도록, 왜냐하면은 얘는 이제 이 표고버섯에 이 색깔을 살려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색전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건전은 노랗고, 그 다음에 이 표고전은 갈색이고, 풋고추전은 초록색이 나게 이렇게 하는 게 포인트죠. 그러다 보니까 이 표고 뒤에는 이렇게 밀가루 물이 묻으면, 밀가루가 묻으면 이게 색깔이 죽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계란물만 살짝 입혀서 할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풋고추전도 마찬가지로 얘의 녹색을 살려야 되니까 여기다가는 밀가루 묻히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대로 위에는 이런 것도 다 털어주시고 깨끗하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그 밀가루 다 묻혀주시고요. 그러면은 전을 지져보도록 할게요. 자, 프라이팬에 보이죠? 예. 불을 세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뜨겁게 달구신 다음에 여기에 기름을 둘러주시는데, 기름을 또 너무 많이 두르면 튀김처럼 되니까 계란 옷이 예쁘게 안 묻고요. 너무 적으면 또 안 익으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닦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깔아볼게요. 이렇게. 자, 밀가루를 묻혀서, 자, 이렇게 여분의 계란물은 좀 털어서요. 이렇게. 자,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겠죠? 지금 불이 센 거예요. 불 조절을 잘 하시면서 속에까지 다 익어야 되니까요. 네, 이렇게 표고전. 네, 이렇게. 네, 표고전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제가 풋고추전을 놔볼게요. 풋고추전도 이렇게, 예, 계란물을 살짝만 묻혀서 예, 불을 좀 껐다 켰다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불이 너무 센 듯해서 불을 껐거든요. 프라이팬에 뜨거운 열이 있으니까 그대로 얘를 익혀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풋고추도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 묻은 것들은 살짝 좀 닦아주겠습니다. 예, 풋고추의 색깔을 살려야 되니까요. 자, 위에 묻은 밀가루는 안 묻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예, 가루는 좀 털어서 자, 이렇게 해서 익혀주시는데요. 이 풋고추는 높은 열을 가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다 이렇게 뒤집으면 얘가 타요. 그래서 희끗희끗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풋고추는 이렇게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엎어놓은 상태에서 거의 다 익히시고 맨 나중에는 살짝 기름만 묻는 정도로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표고버섯도 예, 뒷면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가장자리도 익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굴려서 표고버섯도 색깔이 더 고와졌네요. 기름이 묻어서요. 자, 이렇게. 자, 불을 끄고 익히겠습니다. 속까지. 자, 이렇게 표고전 기름을 살짝 먹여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어서 자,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해서 바로, 왜냐면 기름만 살짝 묻을 정도로 윤기가 나게, 이거 오랫동안 하면은 얘가 타서 희끗희끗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에 뜨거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두세요. 그러면 얘가 후라이팬에 타지 않으면서 익겠죠? 예, 이렇게. 네. 자, 익게끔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이 익는 동안에 초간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간장 유건전 할 때 만들어 봤는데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간장은 간장에 식초하고 설탕이 들어간 간장을 얘기합니다. 여기 간장, 그 다음에 설탕, 그리고 식초. 똑같은 양으로 1대1대1. 그 다음에 물도 같은 양. 예. 물도 이렇게 같은 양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초간장. 예, 요구사항에 초간장을 만들어서 내라고 되어 있으면 반드시 초간장 만들어서 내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초간장. 자, 만들었고요. 요리하실 때 항상 주위를 깨끗이 닦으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위생 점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그릇에 담아주셔야 되는데요. 자, 초간장을 하나만 만들었고요. 자, 여기 풋고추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예, 노릇노릇하게 다 익었고요. 예, 풋고추전이 이렇게 파릇하게 이렇게 잘 부쳐졌고요. 그 다음에 표고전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가장 잘 익은 거는 이렇게 뒤집어서, 예, 이렇게 표고전이 잘 되었다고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 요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마무리로 예쁘게 잘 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표고전, 표고에 그 기둥을 떼어난 다음에 유장 처리, 간장, 설탕, 참기름으로 양념을 해주시고 거기에 밀가루를 발라주시고 그 안에 고기를 이렇게 고기와 두부 양념을 채워서 밀가루 계란 입혀서 지져서 만든 표고전. 그 다음에 이거는 풋고추, 풋고추에 그 안에 있는 씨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이렇게 고기를 채워서 예, 이렇게 노릇하게 붙여서 만든 예, 유건척이 풋고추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표고전과 풋고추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지요? 자, 우리가 먹을 때는 쉽지만 만들 때는 쉽지 않죠. 더군다나 시험을 보기 위해서 요리를 만든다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시험 감독관이 여러분들이 요리를 잘 하는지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요리를 하니까 더 긴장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긴장감이 해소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렵겠지만 예, 차근차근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